일요일 밤 11시 5분 너무 피곤해서 스트레이트 본방사수에 실패하셨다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스트레이트 3분 요약을 시작합니다. 사람이 물에 빠져 죽어가는데도 지켜만 봅니다. 1985년 9월 27일 펼쳐진 8호 필승 특전훈련. 전투력 증강을 위해서도 아닌 이 보여주기식 훈련에서 살아있는 생명이 탱크와 함께 물속으로 허무하게 사라졌습니다. 이 모든 과정을 지켜보고도 구조 명령을 내리지 않은 사람, 바로 전두환 전 대통령입니다. 정부의 영상 기록물에도, 대한뉴스나 국방뉴스에도, 당시 신문들에도 사고 소식은 흔적조차 없습니다. 물에 빠진 탱크를 수천 명이 목격했지만 아무도 구조하려 하지 않은 이 참혹한 사건이 남긴 흔적은 오직 MBC 지하 자료실에서 찾은 18분짜리 영상 속에만 담겨져 있었습니다. 생명이 숨쉬고 있는 탱크에서 절박한 기포가 올라오고 있는데도 국가는 구하지 않았습니다. 어딘가 익숙한 장면이기도 합니다. 유가족들에 대한 정부의 태도는 더욱 비참합니다. 내 아들이, 내 남편이, 혹은 내 형제가 왜 죽었는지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없었습니다. 그저 순직 처리돼 국립묘지에 안장된 걸 영광으로 생각하라는 어이없는 말을 남겼을 뿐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은폐와 책임 회피의 원인은 단 하나.
안타까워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좀 언짢아했다.
네, 기분 나빠했죠. 잘 되는 훈련을 갖다가 지금 망치셨다고.
충격적인 사건은 1982년에도 일어났습니다. 제주공항으로 향하던 수송기가 한라산 1100m 고지 바위에 충돌한 뒤 추락한 사건. 대침투 작전이라는 이름의 간첩 잡는 훈련을 하러 가다 53명의 군인 전원이 사망하는 사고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특전사와 공군 53명이 몰살된 초대형 사고. 그러나 신문 맨 뒷장 사회면에 단순한 사고 기사로만 소개됐을 뿐 이후 이 사건은 세상에서 사라집니다. 대체 왜, 누가, 어떻게 이 참혹한 죽음을 은폐한 걸까? 그런데 스트레이트가 확보한 증언에 따르면 이 작전이 처음부터 간첩 잡는 훈련이었던 건 아니었다고 합니다.
내리기 전에 그 비행기 안에서 이제 브리핑을 했었어요. 이제 가는 목적을. 전두환 대통령이 연두순시를 내려간다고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그 경호 작전을 내려간 겁니다. 봉황새 1호 작전이라 해서 경호 작전을 내려간 거죠.
봉황새 1호, 바로 대통령입니다. 즉 전두환 씨 한 명을 경호하기 위해 특전사 수백 명이 제주도로 보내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고가 일어난 이후 이 죽음과 전두환과의 관련성을 차단하기 위해 작전명까지 조작해버린 것입니다. 애초에 그날 한라산은 육안으로도 앞이 잘 안 보일 만큼 날씨가 험했던 상태. 그럼에도 불구하고 군인들은 오직 전두환 대통령 하나를 경호하기 위해서 비행기를 띄워야만 했고 결국 가슴 아픈 결말을 맞아야 했습니다. 이후 정권의 행동은 더욱 파렴치해집니다. 사건 현장 사진을 몰수하고 길 안내를 맡았던 청원 경찰에게는 영원히 입을 다물 것을 요구합니다. 가족들에겐 현장에 접근조차 못하게 막고 몰래 사고 현장을 3회에 걸쳐 폭파시켰습니다. 시신 수습도 되지 않은 그 참혹한 현장을 직접 폭탄까지 가져가 훼손한 것입니다. 이런 정권을 믿을 수 없었던 유가족은 감시하던 군인들을 따돌리고 몰래 현장에 접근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유가족들이 목격한 것은 너무나도 참혹했습니다.
못 파게 하는 거예요. 그게 통해요? 안 통하지? 막 팠어요.
아버지들이 파니까 그 새가 그 해군 최대령이라는 거밖에 모르겠어. 나 명령이다 파지 말고 발로 거기 탁 밟는 거예요. 그게 통해요 안 통하지? 그게 파보니까 유골이 나왔어요.
내 아들의, 내 남편의, 내 형제의 시신을 꽁꽁 언 땅을 맨손으로 파내어 직접 주워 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순직한 장병들의 충혼비에는 전두환 전 대통령의 오른팔이었던 박희도 씨가 직접 지은 시가 새겨져 있습니다. 내가 죽음으로써 내가 죽으면 우리가 살고 조국은 지켜지리니 검은 베레는 죽어서 영원히 산다.
그들은 말합니다. 모두 조국을 위한 죽음이었다고. 그 조국이 전두환입니까?
1982년 그리고 2014년 세월은 흘렀지만 사람들은 허무하게 죽어갔고 진실은 여전히 숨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영원히 묻힐 그런 진실은 없습니다. 그 진실을 향해 스트레이트는 끝까지 가겠습니다.